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외국 시장, 즉 미국 시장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위아래 변동성을 주면서 일단 약보합으로 끝이 났고, 나스닥이 61선 밑에서 종가가 일단 끝이 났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그리고 우리나라 EWI도 똑같이 움직였는데, 이거 지금 위치를 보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거. 예. 근데 나스닥은 아직 좀 더 이렇게 이 거래량을 보고 이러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즉 아직 뭔가 눈치를 보고 있다. 반면에 우리나라 시장도 눈치를 보고 있지만 내려놓고, 즉 최대한 눌려놓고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게 그 차이입니다. 반면에 독일 닥스는 여기 이 120선 지지하고 양봉으로 끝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 지점이 조금 여유를 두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누적을 보면 이 콜 370을 딱 떼어놨습니다. 요 자리. 그러니까 382에서 382 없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377.5에 매매를 해놓고 갭으로 하락시켜 놓고 장이 옆으로 움직였거든요. 그리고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 하면, 그러면 오늘 시장에 외국인들이 과연 어떠한 포지션을 취할 것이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어제같이 이게 풋 365, 362 자리에 지금 매도 금액이 나왔는데 똑같이 행사가 되고, 특히 풋 350대에 이 자리에 355, 352, 352 자리에 매도 금액이 나온다면 367, 365까지만 열어두고 이것이 저점이라고 좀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만일에 오늘 장의 움직임을 봤는데 선물 이 지금 수량을 보시면 만계약이 안 되지 않습니까? 4만 계약 넘는 것이 지금 만계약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오늘도 선물 매도가 나오고 콜 매도가 나오고 풋이 매도가 나와도 이 350의 이 자리에 매도가 나온다면 일봉상 이 선물 일봉상 121선, 즉 선물 370짜리도 한번 깨고 201선까지도 눌릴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온다는 거죠.
일단 그거는 머릿속에 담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이 이제 앞으로 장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121선 선물 370원 깨면 안 되겠죠. 그죠? 예, 이거 깨면 안 됩니다. 이거 어제 방송에서 선물 370, 367을 깨면 안 된다. 그러면 365, 355 여기까지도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딱 포지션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죠. 370, 367 요 자리에. 그러니까 이거를 깨면 최고 355 이 자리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이거는 머릿속에 둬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만들어 놨고 오늘 어떠한 포지션을 구축하는지를 잘 봐야, 그러면 다음 주도 계속해서 눌리는지 아니면 눌리더라도 그 지점이 마지막 지점이 될 건지에 대한 힌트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아직은 바닥이라고는 말을 못한다. 오늘장이 끝나봐야 바닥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고, 더 눌린다면 어디가 바닥일 거라는 대략적인 그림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373.35는 어제 시가 375.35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분봉에 보면 372.5 지지하고 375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간값 373.75 대략 거다가 맞춰놓은 겁니다. 그리고는 자기들도 보겠다는 거죠. 분위기를 375를 뛰어넘고 갈 건지, 안 그러면 372, 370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를 다시 한번 더 할 건지, 예, 이런 그거. 그리고 야간장에도 367 여기까지만 딱 매매가 됐다. 그리고 요 행사가 372에 5.5 위에다 딱 맞춰놨어요. 둘 다. 이런 경우는 곧 방향성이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자기들도 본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에는 차트에다가 콜 372, 풋 375 이렇게 놓고 5.5 지지하고 가는 방향으로 매매를 하면 좀 편하지 않겠나, 이런 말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8만원 깨면 안 되죠. 그죠? 여기에 8만원 깨면 안 됩니다. 이거. 근데 8만원 무너졌다 그러면 221선 78,000원까지도 열어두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이야기고, 그리고 이 삼성전자의 이게 수량을 보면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다음 눌리더라도 다음 주 중에 바닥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지나봐야 한다. 그리고 저희 포지션을 이렇게 보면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면 375 올라간다면 지금 현재 8계약인데 한 계약 300, 1.25마다 한 계약씩 손절해서 380이 넘어가면 총 4계약을 손절할 생각입니다. 위로 가든 어디로 가든 뭐 방향성에 이제 구애를 받지 않는데, 단 제가 원하는 거는 이 370이 깨지더라도 367 요 자리는 좀 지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만약에 이거 무너지면 예, 이 자리까지, 여기까지도 만만치 않는 자리다. 예. 오늘 한번 장의 움직임을 보고 그리고 외국인의 그 포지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행복창조였습니다.